어드레스를 해보고 제가 평상시에 그립으로 이렇게 잡았다가 공기가 통해야 돼요. 왼손에 공기가 통해야 돼요. 라고 하게 되면 살짝 공기가 통하면 어떻게 되죠? 이렇게 잡고 있다가 꽉 클럽을 잡고 있다가 쥐고 있다가 공기가 통해야 한대요. 그러면 손 안쪽 이렇게 안쪽으로 살며시 공기가 통할 수 있도록 클럽을 살짝 놔주게 되는데 제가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간 느낌일까요?
약간 보이는 느낌으로는 걸쳐 있는 그런 느낌도 좀 들거든요.
네.
정확해요. 지금 클럽을 이렇게 힘을 완전히 이렇게 준 상태에서 이걸 잡고 있는 것과 여기서 공기가 통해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요. 이렇게 손가락에 걸쳐지는 그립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
아,
어깨까지도 힘을 뺄 수 있다. 일단은 이 그립을 잡아야 우리가 클럽을 꽉 쥐고 있게 되면요.
아, 네.
이 클럽이 휘둘러지지 않아요. 그러면은 우리가 힘을 꽉 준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움직여 보면 아크가 너무 작아진다라는 거죠. 그리고 골프에서 중요한 로테이션도 잘 일어나지 않아요. 그래서 공기가 통하게 되면 팔이 이렇게 유연해지면서 아크도 커지고 그리고 손도 이렇게 로테이션도 편해질 수 있다라는 건데요.